기호 이 번 김도균 후보를 위해 여러분의 믿음으로 김부겸 전 총리에게 김도균을 위한 지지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속 이번에 저 김도균이 나왔는데 김부겸이가 왜 나와요? 어? 존경하는 속초 시민 여러분, 속초 관광수산시장에 이렇게 관광을 오신 전국에서 오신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는 방금 소개받은 대로 민주당 중앙당 상임공동선거대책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바로 요 직전 국무총리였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마지막 총리였습니다. 오늘 지금 속초, 인제, 고성, 양양에 큰 정치 변화가 일어난다는 소문을 듣고 뛰어왔는데 맞습니까? 고맙습니다. 서울의 봄 보셨죠? 예. 거기서 진정 나라를 사랑하는 군인이 지키는 자리가 수방사령관입니다. 그 수방사령관을 지낸 김도균이가 이 고향 속초에서 이제 민생사령관이 되겠다고 왔습니다. 이번에 한번 키워주시면 확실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김도균이가 대단하긴 대단하네요. 쫙 다 모여서 이번에는 한번 뒤집을 것 같은데 맞습니까? 북쪽에 저 김정은도 듣고 있을 거예요. 야, 이 속초, 고성, 양양, 인제에서 김도균이가 되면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할 텐데 김도균 확실히 보냅시다! 김도균은 어떤 그림을 가지고 우리 속초를, 결국은 이 설악권 경제를 살려내야 될 것 아닙니까? 제가요 사십이 년 전에 요 신혼여행을 설악동으로 왔던 거 아닙니까? 바로 그 설악동이 얼마 전에 가보니까 그 신흥사 입구 고기 빼고는 전부 다 사실상 다 문을 닫은 상태더라고요. 여기부터 시작해서. 그러나 속초가 가지고 있는 이 잠재력은 무한하다. 그리고 속초 설악경제권을 살릴 이 속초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김도균이라면 군에서 삼성 장군을 하려면요, 끊임없이 머리를 쓰고 기획을 하고 부하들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런 거 평생 온 김도균이면 될 것 같은데 동의하세요? 한번 띄워줬더니 바로 김도균 팍 튀어나오네. 자, 그럼 고맙습니다. 여기서 심판하자 이렇게 이야기하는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저희 민주당도 부족한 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년 전에는 여러분들이 저희들한테 회초리를 세게 치시고 정권을 저리 넘겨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년이 지나니까 어떻습니까? 이 년간 보신 대한민국 안심이 되세요?
그렇습니다. 개별적인 사건 하나하나까지는 제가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소비자들이 오셔서 장을 보셔더라도 옛날하고 달리 지갑을 열질 않는다는 거 아닙니까? 왜? 물가는 뛰었지. 은행에서 내야 될 이자는 높지. 그러니까 돈을 함부로 못 쓰는 거예요. 이런 물가 문제를 잡고 뭘 하려면 정부 혼자는 안 되는 겁니다. 국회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국회에는 민주당이 다수당이잖아요. 그러면 국회에서 이야기 좀 해보십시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 고집이 얼마나 센지 지난 이 년 동안 단 한 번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고집스러운 대통령, 대통령이 결심하면 정부는 받아적고 국민은 따라야 하는 이런 국정운영 언제까지 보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이번에 혼을 내야 합니다. 이번에는 김도균 반드시 당선시켜야 한다라는 그런 절박성을 가지고 오신 것 같아요. 아까 후보하고 중앙시장을 쭉 돌아보니까 우리 상인 여러분들께서도 이 손을 잡아주시거나 우리 후보한테 격려를 보내는 그 눈빛이 정말 예전하고 다른 것 같아요. 이번에 일 좀 나겠던데요. 맞죠? 네! 자, 제가 김도균 확실한 당선을, 정말 확실한 당선을 부탁드리는 김도균을 세 번 외치겠습니다. 김도균 시작! 김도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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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립니다.
전 총리이며 선대위원장으로 계신 김부겸 후보로부터 지지연설을 들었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